만세! <laughs> 로야 일어나는 건 위험하잖아. <laughs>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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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로야 엄마 봐봐. 이 일어나지 마. 이거 봐, 위험하잖아. 으휴, 아, 뭘 못해요 정말. <laughs> 너무 예쁘다. 줄 꽉 잡아, 안 넘어지게. 그거 왜 자꾸 뜯어? 풀이 아야 하잖아. 풀이 아야 아야 해 라고 한다. 아, 귀여워.
아이고, 떨려.
<laughs> 오른쪽으로 돌려서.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우리 거울 볼래. 거울 볼래.
어, 거울 봐봐. <laughs> 못생겨졌네.
전주가 봐. 어, 아니야. 가자.
응, 가자. 앞에 잘 보고.
엄마.
지금 심하려?
아이고.
이리 와라. <laughs> 동화 속인 것 같다. 동화 속, 그치?
응.
동화 속 생각 같아. 나 봐, 엄마 와봐봐. <laughs> 아, 무거워. 하나, 둘, 셋, 업어.
어, 뭐지?
짠! 노란 개나리. 아, 무거워. 이제 내려. <laughs> 아.
일어나.
<laughs> 우와, 너무 예쁘다. 일로 와, 앞으로 안아, 앞으로. 엄마 안아봐, 앞으로. 아. 아우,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조용, 조용, 조용. 한 바퀴 돌 거야, 한 바퀴 돌 거야. 엄마 꽉 잡아.
응.
우와.
빠이. 빨리 줘야 돼.
빨리 어떻게 돌아? 엄마도 어지러운데.
음.
어, 무거워, 이제 내려와. <laughs> 별리?
으아!
<laughs> 벚꽃 도깨비잖아. 로이 운전하는 자세가 굉장히 불량한 게 아빠를 닮았네.
이거 뭐야, 이거?
에에에에에에 로이 이제 꿈에 꽃 나온다. 벚꽃이 꿈에 나와가지고 로이야, 나를 왜 괴롭혔어? 왜 나를 뜯어버렸어? 하고 운다 이제 꿈에서. 가자. 로이야. 예. 뭐하니? 낚시하니?
어, 낚시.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낚시하니?
어, 여기 물고기 있다.
<laughs> 별리야, 잔디에서만 놀아야지. 물고기를 잡았어? <laughs>
나야. 또. 여기 나야. 쭈,
로이, 이게 뭐야? 로이야, 이게 뭐야?
한 개, 한 개, 한 개.
그게 뭐야? 엄마 공격하러 저 멀리서 뛰어온 거야? <gasps> 너 건로이 잡아라! 건로이 잡아라! 너 건로이 잡아라! 건로이 잡고 말 테다! 뿡! 뿡뿡! 뿡뿡뿡! 뿡! 내 엉덩이 방구를 받아라! 뿡! 뿡뿡뿡! 뿡뿡뿡!
머키.
아! 건너이 요 녀석! 요 녀석을 잡아라! 건너이 잡아라! 잡아라! 용서하지 않겠다! 어디 갔지? 건너이 잡아라! 여기 있었구나! 어! 어! 다쳐! 나와, 나와, 나와!
안 뜯었어.
가시덤불이야, 여기! 일어나서 나와. 저 뒤로 가. 내가 여기 있는지 몰랐겠지?
로이야, 같이 사진 찍자, 별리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로이야. 내려가는 건 같이 해.
이 보아가요.
<laughs> 엄마 닮아서 그런 거였어? 어, 그런 거 같더라.
밴드만 붙여도 사진 찍지 마. 아! 하지 마. 사진 찍지 마. 아, 아, 아.
아!
밴드 붙이고 싶어. 빨리 밴드 붙여줘.
알았어, 얼른 가자.
응, 응, 아빠, 아빠,
얼른 아빠 보러 가자.
아빠,
아빠 보고 호해주라 그러자.
아빠, 아, 왜 나오가예? 왜 나오가예? 근데 병원 가예. 병원 가예. 병원 가예. 병원 가예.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코끝이 간지러운 날 너 때문에 내 맘도 간지러워. 억지로 애를 쓰지 않아도 또 너만 보게 돼. 네 두 눈엔 봄 햇살보다 빛이 나. 달콤한 이 느낌 나도 모르게 떨려와. 분홍 색깔의 벚꽃잎이 비처럼 내린 순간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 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아름다운 이 계절에 빠진 건 착각일까? 왜 그럴까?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고픈 걸까? 이 봄이 내게 준 선물인 걸까? 믿기지.